제 36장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요약김제 4년에 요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더라 이르시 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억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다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기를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내려야 하되 바루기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루기 여호와의 성전 윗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세문어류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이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석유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구간, 곧 석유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야들 들라야와 악보리아들 엘라단과 사반야들 그 마리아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구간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로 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함해. 이에 모든 구간이 구시의 증손 슬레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호디를 바로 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베리오야들 바로기 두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로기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로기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로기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알리리라 너는 그가 불러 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원노 우리에게 알리라 바로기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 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로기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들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알리니, 왕이 여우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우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우디가 선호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워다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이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들 라야와 그 말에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말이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무엘과 아스리리아의 아들 설라야와 삐에리야의 아들 슬레미아에게 명령하여 석기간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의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인 왕이 불사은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이 두루마리를 불살며 말하기를 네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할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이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나에는 더위 화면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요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외에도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제37장. 요시아의 아들 시드기야가 요야김의 아들 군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누구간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슬미림의 아들 여호발과 마아세의 아들 제사장 스바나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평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그때 예레미야가 가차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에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말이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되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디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살리라. 갈디아인의 군대가 바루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비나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르자 하나냐의 손자여셀렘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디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거짓이다. 나는 갈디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구관들에게로 끌어가네 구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석유관 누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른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습니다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칠디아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있나이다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 지리이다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멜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지지하니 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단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예, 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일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제 38장. 마타리아들 스바대와 바스우리아들 그더려와 셀레미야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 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화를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치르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슬러수 없느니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야의 구덩이에 던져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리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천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대신 구수인 에벤멜레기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벤멜레기 왕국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한 일입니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왕이 구수 사람 에벤멜레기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벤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헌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수인 에벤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헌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음. 예레미야가 시위대들의 머무니라 시르기아 왕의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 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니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뜻이 아니하시리이다. 시르기야 왕이 비밀이 예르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마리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하련마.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그러나 마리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국에 남아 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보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내게 말하기를 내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내 발이 지늘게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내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 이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 사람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여 밤을 듣고 와서 내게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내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으매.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탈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제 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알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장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 한 누가 서리오 면책은 숨은 사람보다 나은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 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줄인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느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내 친구와 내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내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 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의 옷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가 지역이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옮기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모화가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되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월과 아바도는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관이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놓고 공이로 찌울지라도 그의 미래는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솥배에게 마음을 돌라내저 재물은 영원히 잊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있으랴 풀을 밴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내 집의 음식이 되며 내 여종에 먹을 것이 되느니라